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트럼프, 예, 어제 암살을 시도를 당하려고 했죠. 이거에 어, 어쨌든 이 crypto의 시장에 대해서 방향성이랑 업비트의 비트코인 차트 한 번이랑 그리고 바이낸스까지 우리 형님들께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그라스에 넘어가가지고 우리가 유출 유입까지 어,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시작 앞전에 우리 형님들께 맨날 이렇게 단타 코인을 드리고 있죠. 먼저 문자로 달라 이게 아닙니다. 유튜브에 다 우리 형님들께 보게끔 다 공개를 합니다. 자, 보다시피 오늘 단타코인 온도 파이낸스 우리 형님들께 드렸습니다. 하루 전에 어, 하루 전에 영상 찍었고요. 뭐 어제 그저께 저번 주 하면 너무 많아. 하지, 하지만 저는 어쨌든 이 하루 전 것만 우리 형님들께 들고 왔고, 자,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 오늘 단타코인고 오늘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 천삼백 원대 우리 형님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온도 파이낸스 보다시피 현재까지 수익권이고 지금 보다시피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봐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문자로 먼저 안 줘도 우리 형님들께 유튜브에 어, 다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 어쨌든 이 제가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우리 형님들께서 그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매수를 하면 조금 늦을 수 있어. delay라는 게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나는 이 소통방에서 먼저 받고 유튜브에 올라오기 전에 먼저 받고 그 다음에 매매를 좀 진행하고 싶다. 아, 그러시면 소통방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 공일공 육육공육 오공팔삼 문자로 이 번, 어, 문자 이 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돈 뭐 여기 들어와가지고 뭐 십 원이나 달라 이런 개소리 안 하니까 어, 이런 뭐 십 원이라도 달라 한다. 바로 위에는 번호 차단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럴 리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형님들. 자, 그리고 우리 형님들께서 소통방 어, 아니면 리딩방 같은 경우 몇 군데 다녀보시거나 방을 입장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한 삼 일 정도만 지켜보면 이 새끼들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다 압니다. 아, 그래서 어쨌든 무료니까 실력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으니까 실력 테스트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보시기 전에 우리가 오늘의 파이어 차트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다시피 개인들을 어, 개인들은 조금 이 매수세가 조금 밋밋하고 이 파, 보라색 고래하고 빨강색 고래들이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중형, 대형 고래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고, 자, 위에 보실게요. 아, 위에 보실게요. 자, 위에 같은 경우는 육십오 케이 정도의 매도벽이 있고요. 해당 육십사 케이, 육십오 케이에 조그만 매도벽이 있고 그 밑에는 오십팔 케이라는 등등한 이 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까지 우리 형님들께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어쨌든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개인, 어, 개미 투자자들은 지금 매도를 치고 있고 이 중형, 대형 고래들이 힘 들어오면서 매매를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 이 어제 그리고 주말까지만 해도 이 보라색 대가, 보, 보라색 고래 그리고 파, 빨강색 고래들이 대가리 박으면서 지금 매도를 치고 있었다가 오늘 드디어 좀 매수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어쨌든 좀 긍정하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우리 형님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코인 그라스부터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지갑 유의 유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까지 어쨌든 유월달, 어, 유월달 말 그리고 칠월 초까지는 조금의 유출가 많았습니다. 유출이 좀 많았습니다. 뭐 마운튼 고스 사건도 있고 기타 등등을 어, 많이 팔았어. 하지만 지금 보다시피 유출이 어떻다? 점점 줄고 있고 거의 매도를 안 하고 있다. 유출을 안 하고 있고 매수세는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어쨌든 비트코인도 지금 보다시피 머리를 들어 올렸죠. 이전까지 우리 형님들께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쨌든 이렇게 어, 맨날 여덟 시간 이상씩 차트를 보기 때문에 어, 지금 보다시피 대규모 거래 실시간 차트를 봤을 때 우리 고래 형님들께서 열심히 거래를 하고 있고 매수를 하고 있다. 자, 오늘 날짜 보실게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 월요일 실시간 우리 형님들, 아니, 고래 형님들이 매매하고 있는 차트 가격대 같이 시간대입니다. 이전까지 우리 형님들께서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트럼프 같은 경우 어제 우리 형님들 다 아실 거야. 뉴스 다, 다 보셨죠? 자, 우리 어쨌든 이공이사 커머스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연설을 좀 하려고 했는데 지금 어쨌든 어제 충격 사건에 인해서 오른 피가 흘렀죠. 피 흘리면서 오른손을 쭉 들면서 어 나는 나는 뭐 지지를 한다 하면서 그 지지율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어쨌든 우리 트럼프 형님들과 우리 트럼프 형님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좋아하고 후원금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코인으로 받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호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공이사 컴, 컨퍼런스도 이제 변동 없이 참석을 하고 이 비트코인에 관련한 컨퍼런스다. 그래서 어쨌든 세계 최대로 규모적인 이 비트코인 주체로 오프라인으로 컨퍼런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 굉장히 좋은 소식이다. 자, 이때 칠월 이십오일, 어, 칠월 이십오일 꼭 집중적으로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우리 비트코인 가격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이낸스 말고 업비트 차트부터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어쨌든 비트코인 같은 경우 지금 에이비씨 패턴으로 하락하고 있죠. 하지만 지금 보다시피 이 씨파에 씨파를 강력하게 뚫어주면서 양봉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어쨌든 상승 채널을 만들어주려 한다. 그래서 어쨌든 기존적인 이 씨파의 라인 추세선을 뚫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그래서 비트코인을 어쨌든 우리 형님들께서 지금 좀 지켜봐야 됐고 알트코인들의 펌핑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우리 바이낸스 차트도 잠깐 보자면 비트코인 바이낸스 차트고요. 자, 우리 형님들께서 어쨌든 매수를 매수 말고 아니, 손실을 보고 있는 이유는 어쨌든 이런 타점들을 못 잡아서 그런 겁니다. 이런 타점들을 야물따지게 잡아주는 지표 설정을 우리 형님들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 지금 보다시피 바이낸스 차트에서 우리 형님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 이렇게 펌핑 주기 전에, 어, 이렇게 대펌핑 주기 전에 이미 밑바닥부터 박스 구간 그려주면서 롱 포지션, 그러니까 매수 신호가 이미 떴습니다. 어, 매수 신호가 이미 떴습니다. 자, 해당 구간에서 long 포지션, 롱 포지션이 뜨자마자 비트코인의 가격이 단기적으로 약 백이십육 퍼센트 정도 펌핑이 되고 있었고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많이 급락을 했죠. 하지만 지금 보다시피 이미 칠십이 케이, 어, 칠십이 케이에서 숏 포지션이 나와주면서 앞으로 비트코인 떨어지니까, 어, 빨리 매도를 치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실질적인 가격이 급락을 했다. 그래서 최근에 어쨌든 오십 몇 케이까지 떨어진 이유도 이 점까지 있다. 이런, 이렇게 안 물릴 수가 있다. 그래서 해당 차트 설정 우리 형님들께 평생 무료로 드릴 겁니다. 평생 무료입니다. 무료. 자, 공짜로 받으실 방법은 위에는 바-, 번호로 육육공육에 오공팔삼 문자 이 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무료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해당 차트 설정 같은 경우 우리 형님들께서 보다시피 뭐 주식, 펀드, 선물, 외환, 코인, 지수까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시고 해당 차트, 해당 차트 설정 해주시고 평생 동안, 어, 평생 동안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비트코인, 어, 비트코인 technicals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일날 봉으로 봤을 때 지금 등등의 moving average들이 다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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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l 두 개, 그 다음에 다 buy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buy는 매수란 뜻이죠. 다 buy로 어, 가리키고 있고, 그리고 oscillator 같은 경우도 지금이 모멘트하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지금 buy로 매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단기적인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의 수급들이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우리 형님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어쨌든 수익을 맨날, 어, 맨날 볼 수 있는 단타코인도 우리 형님들께 유튜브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고, 유튜브 공개 영상 하루하루 보기가 조금 귀찮다, 어, 귀찮다. 아, 그러시면 위에는 번호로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들어가셔가지고 편안하게 처음에는 시력 테스트 느낌을 해서 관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뒤에는 광고 영상이니까 우리 형님들께서 나가셔도 돼요. 자, 보다시피 이렇게 수익 같은 경우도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자, 멜타 같은 경우 십삼 퍼센트, 밀크 같은 경우 사십팔 퍼센트, 알위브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등등등등 수익을 아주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다 위에는 번호로 우리 형님들께서 숫자 이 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우리 형님들께서 보내주신 자료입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급등, 어, 코인 받아가시고 어쨌든 수익을 받다면 수익을 받던 자료를 저희에게 캡처해 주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칠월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칠월 말에 다 정리를 할 겁니다. 수익 같은 경우는 이 두 개 합쳐가지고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말도 안 되게 천 퍼센트, 백 배, 뭐 천 퍼센트 일억 간다 뭐 이런 말 안 합니다.
현실적인 얘기만 합니다. 두 개 합쳐가지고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 육육구육에 오공팔사 문자로 이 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 종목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가 왜 매수를 해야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급등할 수 있는 모멘트까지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보시고 먼저 뭐 바로 매수해라 이것도 아닙니다. 일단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은 어쨌든 못 믿을 거 알아. 그래서 처음에는 눈으로 아이쇼핑 해보시고 눈팅 해보시고 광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무료고 공짜고 실력 이 새끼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셔도 됩니다. 그래서 해당 두 종목 같은 경우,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로 숫자 이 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우리 형님들이 좀 물어봐. 아니 이 새끼 사기꾼 아니야? 이거 왜 공짜로 주는 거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제가 어쨌든, 어, 나중에 꿈이 이 코인 회사를 하나 만드는 게 제 꿈인데, 어쨌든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죠. 이 유튜브를 크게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홍보도 많이 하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첫 번째 해주실 거, 수익을 봤다면 어, 수익 봤다, 수익 인증사진 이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무료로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뭐 십 원이라도 달라고 한다. 어, 여기 위에는 번호 차단 바로 해주셔도 됩니다. 자신 있으니까 우리 형님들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솔직히 몇 일만 봐면 이 새끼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우리 형님들도 알잖아. 어차피 공짜니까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가지고 투자했을 때 마음, 많은 도움 아, 되면 좋겠습니다.